호국불교 승가의 상임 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산 호랑이 금풍당 손합 성호 인사 올립니다. <clears throat> 진짜 내란세력은 민주당 오일팔 유공자가 그 전위대 란 제목으로 오일팔 유공자 문재인과 노무현 결탁, 김대업 병풍 비리 드루킹 사건 도발, 박근혜 탄핵에 김기종 주한미 대사 습격, 백남기 경찰 과잉 진압 유발, 이재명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 탄핵 연달아 주도, 보수 정권마다 흔들기, 음해 조작 선동으로 국론 분열, 정권 붕괴 혈안, 김대업 병풍 비리 드루킹 사건 등 오일팔 유공 세력이 주도적 공, 공작 나서, 리퍼트 미 대사 습격, 백남기 물대포 사망 조작, 타깃은 박근혜 탄핵, 광우병, 천안함 음모론, 에프티에이 괴담 등 허위선동, 가짜뉴스로 현대사 정철, 또 국민선동으로 윤 대통령 탄핵몰이, 정권 찬탈의 국가안위 외면. 오일팔 유공자들은 천구백칠십사 년 전국 민주청년학생총연맹 민청학련 사건, 천구백칠십팔 년 교육집회 사건, 천구백칠십구 년 남조선민족해방전선 준비위원회 남민전 사건, 천구백팔십 년 사월 사북사태 언론 해직자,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 광주대구 부산 미문화원 방화사건, 학림, 부림, 무림사건, 아라미 사건, 부마사태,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전교조, 전국 민주노동조합 총연맹, 민주노총까지 정말 다양하다. <clears throat> 천구백육십 년에서 칠십 년대 간첩 사건인 인혁당, 동혁당, 인혁당 재건의 이념을 기초로 탄생한 민청학련에 대해 윤한봉은 광주일고 동문이 많아 민청학련에 들어갔고, 윤상원, 정찬용, 윤강옥 등이 오일팔 당시 주동자로 활동하였다고 구술하였다. 김대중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일일 정읍통합제에서 제이의 전봉준이 되자 지별, 지역 차별 타파하자 도시와 농촌의 게릴라전 폭동 교란전을 언급하면서 공무원은 시민 봉기를 막으면 처벌된다는 요지로 연설하였다. 오일팔 기념재단 이사장 윤한봉은 <clears throat> 오일팔을 민청학련 등 반국가 세력 체제 전복 세력이 주동했다고 자백했다. 오일팔은 김대중이 정권 찬탈을 위한 위해 내란이라는 것을 윤한봉이 인정했다. 오일팔 내란을 김대중과 김영삼이 민주화로 왜곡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오일팔 유공자를 양산했다. 이들 유공자들은 입법, 사법, 행정, 언론, 방송통신위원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 각계에 침투하여 각종 사건을 조작 및 협업하면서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할 수 있도록 오일팔 카르텔을 형성해 사실상 내란 행위를 자행했다. 오일팔 유공자들은 소위 국가 세력인 보수가 집권하면 정권을 흔들거나 정권을 잡기 위한 조작 선동에 나선다. 이천이 년 오월 이십일일 오일팔 유공자 표완수 경향신문 해직기자 와이티엔 사장은 장관에 일조한 오마이뉴스는 사기꾼 김대업의 말을 인용해 천구백구십칠 년 대선 직후 이희창 후보 장남 정현 씨의 비리를 은폐하기 위한 대체교회가 열린 뒤 병적 기록이 <clears throat> 파기됐다. 대선 직전 한나라당이 아들 병역 면제를 위해 병역 관계자들에게 돈을 줬다는 김대업 녹음 테이프가 조작됐다는 거짓 진술을 시키려 했다고 보도하였다. 이를 받아 민주당 오일팔 유공자인 설훈, 박지원, 최강욱, 추미애, 문재인, 이해찬 등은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이희창 후보를 낙선시키기 위해 김대업이 사기 전과가 있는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신뢰도의 문제를 제기하기는커녕 수사를 방해하고 병역비리 의혹을 증폭 및 조작하여 부동의 일 위를 달리던 이희창 후보 지지율을 십일 퍼센트나 하락시켰다. 대선 이 개월 전인 이천이 년 시월 조사 결과 김대업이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이희창 후보는 병역비리 낙인으로 이천이 년 십이월 노무현 후보에게 <clears throat> 근소한 표차로 낙선했다. 선거판을 뒤흔든 희대의 가짜뉴스로 국민 여론을 왜곡해 오일팔 유공자가 합세하여 정권을 찬탈한 것이다. 이천십오 년 삼월 오일 극좌성향 우리마당 통일연구소 소장으로 통합진보당 소속 오일팔 유공자 김기종 <clears throat> 미륵북 일 위는 세종문화회관에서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 주관 강사로 참석한 주한미대사 리퍼트 얼굴을 흉기로 피습해 상해를 입혔다. 외교 문제를 야기하여 박근혜 정부에 타격을 입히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박근혜 정부 쌀 매수가 인상 공약 이행 촉구를 위해 서울 광화문에서 열린 민족 총궐기 시위에 참석한 오일팔 유공자 백남기 카농 전국 농민이 총연맹은 시위대들이 경찰버스를 바꿀, 밧줄로 묶어 전복시키고 파괴하는 등 난동을 벌이자 경찰에서 시위대 저지를 위해 쏜 물대포에 머리와 가슴 윗부분을 맞아 넘어지면서 상해를 입고 십 개월 동안 의식불명 상태로 치료를 받다가 <clears throat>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사망했다. 이와 관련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경찰의 직사살수행위는 백남기 및 가족의 생명권, 신체의 자유, 인격권, 행복 추구권, 인간의 존엄과 같이 집회자유 등을 침해해 헌법에 위반되고 경찰관 직무집행법과 유해성 경찰장비의 사용 기준 등에 관한 규정, 경찰장비 관리 규칙의 직사실수의 살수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위반된다고 주장하며 직사실수행위, <clears throat> 살수행위 및 근거 법령의 위헌 확인을 구하는 헌법 소원 심판을 이천십오 년 십이월 청구했고, 헌법재판소 오일팔 유공자 김이수 재판관은 헌법에 위반된다고 확인하는 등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빌드업시켜 나갔다. 사건 규명을 위한 부검이 사건을 왜곡할 수 있다며 부검을 못하게 하면서 서울경찰청 구은수를 과잉 진압 책임을 물어 <clears throat> 천만 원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했다. 백남기 측이 강제 시위 진압을 유발했음에도 치안을 담당하는 공권력의 책임 전가를 하여 경찰은 맞는 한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방어를 못하게 손발을 묶어 박근혜 정부가 무능하다는 프레임을 씌운 것이다. 이천십육 년 시월 농민인 오일팔 유공자 고규석의 아들 고영태가 최순실, 최서원 씨의 개명전 이름이 국정농단을 했다고 허위 제보한 것을 계기로 이재명이 처음 탄핵을 언급한 뒤 오일팔 유공자 박지원, 추미애, 문재인, 박원순, 심상정 남편이 유공자, 민병두, 박영선, 박찬대, 설훈, 양승조, 이학영, 이해찬, 추미애, 표창원, 홍익표 등이 오일팔 유공자가 다섯 포진한 한겨레, 조선중앙 등 언론사와 공모해 허위 사실을 날조 유포하며 탄핵 여론을 주도했다. 여기에 대해 자유한국당 오일팔 유공자 심재철, 정병국 현 문화예술위원장 또 탄핵에 찬성했으며 헌법재판소 재판관 중 오일팔 유공자 김이수가 탄핵 인용에 가담했다. 조작된 허위 가짜뉴스로 대통령을 탄핵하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여 정권을 탈취한 행위는 사실상 내란 행위이다. 오일팔 유공자들이 폭력을 조장하거나 선동하는 일에 가담하는 등 내란 행위의 중심에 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구일 청와대 국민청원에 문재인을 비방하는 댓글이 관련 오일팔 유공자 추미애가 조직적으로 추천수를 조작한 민주당 권리당원 김동원, 양모 사십이 세, 우모 삼십구 세 등 다섯 명을 업무방해 혐의로 고발했다. 김동원은 이에 자신이 확보한 포털 사이트 아이디 육백십사 개와 매크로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반정부적인 댓글에 자동으로 공감을 누리게 해 보수 세력이 여론 공작을 한다는 의혹을 만들어내려고 하였다고 자백하면서 민주당 댓글 사건, 드루킹 사건이 밝혀졌다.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간 친노 친문 파워 블로거이자 경제적 공진화 모임 경공모 대표 김동원 필명 드루킹 오십육 세 댓글위원 삼백에서 오백 명을 동원하여 당시 오일팔 유공자 국회의원 <clears throat> 김경수와 경공모 회원 및 민주당 권리당원들과 공모하여 인터넷에서 각종 여론조작을 통해 문재인을 당선시킨 것이다. 문재인 아내 김정숙이 전당대회에서 경인선 가자, 경제도 사람이 먼저다, 경공모 경인선 명칭 변경은 문재인 제안을 외치고 단톡방 메시지 중 민, 문재인에게 보고했다는 내용도 있어 댓글 조작 사실을 오일팔 유공자 문재인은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이에 대한 사과나 변명은 없었다. 노무현이나 문재인은 민심을 왜곡한 여론조작으로 국민주권을 침탈한 내란 행위로 당연히 대통령 당선이 무효화되었어야 함에도 민주당은 모르쇠로 일관하면서 국민주권을 외면하였다. 드루킹은 타 후보 비방 추천수 및 댓글 조작 등으로 대구, 대규모 친문재인 여론조작 혐의로 선관위 조사를 받았다고 하나 결과는 보도된 바 없고, 이천십팔 년 오월 선관위 조해주 여심위는 자유한국당 싱크탱크 드루킹 여론조사는 편향된 어휘나 문장을 사용해서 선거법 위반이라며 경고 조치하였다. 댓글 공작 사례로 유엔 사무총장 반기문 후 공항 철도 티켓, 현충원 방명록 작성, 음성 꽃동네 턱받이, 퇴주잔 논란 등 부정적인 댓글을 이천이백구십 개의 아이디를 동원해 집중적으로 공략, 문재인의 지지율을 위협하던 반기문을 조기 사퇴하게 만드는 등 정적을 제거했다. 이천십육 년 시월 문재인이 유엔 대북인권결의안 투표와 관련해 북한에 먼저 물어보고 결정했다는 의혹이 불거진 송민순 회고록 관련해 일일이 댓글과 추천을 달아 악재를 막았다. 이후 김경수에게 매크로 제작을 보고 당시 유력 대선 주자인 문재인의 비판적인 댓글이 삼 일 만에 우호적으로 바뀌게 만들기도 하였다. 문재인 당선 후 오일팔 유공자 이해찬은 민주당 이십 년 집권설을 말하기도 하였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관련 북한 공작은 접선 간첩 혐의자로 기소된 오일팔 유공자이자 전농회장인 하연호와 전국 여성농민위 정영희, 양옥희, 이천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사 년간 트랙터 이십오 대, 화물차 오십여 대 등을 몰고 와 트랙터 상경 시위를 주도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시키기 위해 관저에 무력으로 진입해 체포하겠다며 트랙터로 경찰차를 강제로 들어올리는 등 무력을 행사하며 대통령 관저에 불법 진입하려 했다. 민주당 행정안전위원장 신정훈을 비롯한 김성희, 모경종, 채현일, 이소영, 강선우, 임호선, 이재정, 문금주, 양문석, 김준혁, 이언주 등과 전 의원 윤미향과 김재연 진보당 대표 등 이십여 명은 경찰에게 차벽 철수 등을 요구하며 이들로 내란행위에 가담하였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 오일팔 유공자들은 국회부의장 이학영 포함 추미애, 박지원, 박찬대이고, 오일팔 유공자들은 광우병 천안함 음모론 이천십 년, 한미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괴담 이천십일 년, 세월호 음모론 이천십사 년, 사드 괴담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각종 괴담 이천십칠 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괴담 이천이십삼 년, 새만금 잼버리 이천이십삼 년, 무안항공 참사 이천이십사 년, 오일팔 유공자 박준영, 한화갑, 김대중, 박지원 등을 통한 대국민 선전선동에 가담하여 국론을 분열, 분열시키고 국가체제 붕괴 등 내란 행위를 지금도 진행 중이다. 민주당의 괴담 편성, 대국민 선동, 그대로 괴담 유포는 아직도 계속되고 군 정보수사기관, 일 급 군사시설 보호구역인 용산 대통령 관저 등 국가기관 와해를 기도하는 등 정권 찬탈에 혈안이 되어 있다.
대한민국의 내란 세력은 더불어민주당이다 라는 한 유튜버 주장이 국민적 공감대를 얻고 있는 이유이다. 이여진 스카이데일리 기자 오늘 올린 글입니다. 진짜 내란 세력은 민주당이고 오일팔 유공자가 그 전위대다 는 제목이었습니다. 엄청난 반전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 우두머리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구한 구국의 영웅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법대로 반국가 세력 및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세력 척결, 법대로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지금까지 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회장 마이산 호랑이 금풍당 성호였습니다. 국태민안 멸북통일. 방송 마치겠습니다. 굿나잇.